공장님, 저는 이곳에서 나고 자라고 일하면서 늙었사옵니다. 언제나 정직하고 성실한 캔터빌 가문의 사람이라는 것을 명예롭게 생각하며 살았사옵니다. 캔터빌 가문의 명예를 걸고 정직하게 말씀하셔야 하옵니다. 사실 이 저택에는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이 마을 사람이면 누구나 아는 그런 비밀.
누구나 다 아는 비밀.
무시무시한 비밀.
캔터빌의 비밀.
숨길 수 없는 비밀.
유령. 유령. 유령.
유령. 유령.
유령.
엘리너 캔터빌 부인의 피옵니다. 가여운 캔터빌의 부인은 1575년 바로 저 자리에서 남편인 캔터빌 경의 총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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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착한 캔터빌 부인은 총에 맞아 죽어가면서도
당신을 사랑해요. 당신을 사랑해. 당신을 사랑.
네, 말씀하신 대로 준비는 다 됐습니다.
누구?
아,
여보, 식사하세요.
자, 내가 잡은 두 살난 수사슴이 어떤 요리가 됐을까? 사슴 스테이크! 사슴 탕수육! 사슴 샤브샤브!
그냥 끓였는데?
뭐? 그냥 끓였는데? 그건 무슨 요리?
사슴국?
국? 탕! 탕! 아, 정말 탕탕 쏴버리고 싶다.
여보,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용서 못해. 요리도 못하고 살림도 못하고 도대체 잘하는 게 뭐야?
여보, 미안해요. 다시 만들어 올게요.
아니야, 아니야. 그대로 나가. 꼴도 보기 싫어.
나쁜 사람!